일제의 거짓과 억압에서 벗어나 우리나라를 건국하고자 함이 아니었던가. 그런데 스스로 거짓되고 억압을 부리는 나라가 되면 어떡하는가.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우리나라가 건국되기까지 피와 땀과 희생을 욕보이지 말게. 그리던 조상나라 다시 살리라. 그리던 자유꽃이 다시 피리라. 현충원 우리 영웅들의 어리설인 것. 수많은 광복의 투사들이 죽어나간 것은 우리나라를 건국하기 위함이지 서로 분열하고 투쟁하기 위함이겠는가. 그들이 지금 우리를 보면 무어라 할까. 이 또한 경험이라. 다시는 서로 멀어지지 않으리. 백두에도 무궁화는 피고 태백에도 목란은 피었나리. 우리나라 만세.